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군난주 악음몽견 득소지 원해열의 진실을 개법장진언후 아라남 아라다오 아라남 아라다오 아라남 아라다. 불설무량수경 불설무량수경 불설무량수경. 제칠 절 오악으로 괴로워하는 세간. 일. 총설. 부처님께서 미륵보살에게 이르시기를 너희들은 능히 이 세상에서 마음을 단정히 하고 생각을 바르게 하여 모든 악을 짓지 않으면 훌륭한 공덕이 된다. 또한 시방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짝할 이가 없느니라. 이러한 이유는 그 불국토의 천인들이 자연히 선을 행하고 악을 짓지 않으니 그들을 교화하기가 지극히 쉽기 때문이다. 이제 내가 이 세상에서 부처님이 되어 다섯 가지 악, 다섯 가지 현세의 고통, 미래의 다섯 가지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은 심한 고통이 되지만 중생을 제도하여 다섯 가지 악을 버리게 하고 다섯 가지 현세의 고통을 버리게 하며 미래의 다섯 가지 고통을 여의게 하여 그 뜻을 항복받아 다섯 가지 선을 닦아서 복덕과 구원과 장수와 열반의 도를 얻게 하기 위해서이다. 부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어떤 것이 다섯 가지야 다섯 가지 현세의 고통, 미래의 다섯 가지 고통인가? 어떻게 하면 다섯 가지 악을 버리고 다섯 가지 선을 닦아 복덕과 구원과 장수와 열반의 도를 얻게 되는지를 말하리라. 이 살생의 악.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 첫째 악이란 모든 천인과 사람, 곤충, 미물 등은 여러 가지 악을 지으려고 한다. 강한 자는 약한 자를 누르며 더욱이 서로 해치고 죽이고 잡아먹고 먹히며 이와 같이 하는 것은 하나도 없다.
착한 일을 할 줄 모르고 극악무도하여 후세에 재앙과 벌을 받아 자연히 악도에 떨어진다. 신명은 기록하여 죄를 지은 자를 용서하지 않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사람, 천한 사람, 거지와 고독한 사람, 귀머거리, 장님, 벙어리, 바보, 포악한 사람, 미치광이, 병신 등이 있는 것이다. 한편 존귀한 사람, 부자, 지혜가 밝은 사람이 있는데 이들은 모두 전생에 자비롭고 효도하며 선을 닦고 덕을 쌓았기 때문이다. 이 세상에서는 인간이 지켜야 할 도리인 국법이 있고 이 국법에 의해 두려운 감옥이 있다. 행동을 삼가하지 않고 악을 행해 죄를 지으면 벌을 받고 벗어나기를 구해도 벗어나기 어려운 것은 이 세상에 흔히 있는 일이고 목숨을 마친 후 내생에서 받는 과보는 더욱 고통스럽고 험난하니라. 저승에 가면 몸을 받아 다시 태어나는데 이 세상에 비유하면 법에 의하여 무거운 형벌을 받는 것과 같다. 그래서 자연히 사막도에 한량없는 고통을 받는 것이니 몸을 바꾸기도 하고 형상을 바꾸기도 하며 길을 바꾸기도 하며 받은 바 수명은 길기도 짧기도 하고 정신은 자연히 이에 따라 혼자 태어나기도 하고 서로 같이 태어나기도 하여 서로 보복함이 끊임이 없고 재앙의 악이 다하기 전에는 서로 여의려고 해도 여일 수 없으며 윤회 굴레를 벗을 기약이 없고 해탈을 얻기 어려우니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다. 하늘과 땅에 자연히 이러한 도리가 있나니 즉시에 과보를 받지 않는다 해도 선각의 업보는 반드시 받고 만다. 그래서 이것은 첫 번째 큰 죄악이며 현세에 받는 큰 고통이고 다음 생에 받는 큰 과보이니 이 같은 고통을 비유하면 맹렬히 타오르는 불길 속에 사람의 몸을 태우는 것과 같으니라. 이 세상에서 사람이 일심으로 삼가하여 몸을 단정히 하고 행동을 바르게 하여 스스로 모든 선을 짓고 모든 악을 범하지 않으면 몸은 제도되고 복덕과 구원, 장수, 열반의 도를 얻게 되나니 이것이 첫 번째 큰 선이니라.
삼. 도둑의 악. 부처님께서 두 번째 악에 대해서 말씀하셨다. 세상 사람들이 부모 자식이나 형제간 부부 가족들 사이에 거의 의리가 없고 법도를 따르지 않으며 사치 음란 교만 방종하여 제각기 쾌락만을 추구하며 마음 내키는 대로 행동하여 서로 속이고 마음과 말은 각각 달라 말과 생각이 참되지 않으며 간사하고 아첨하여 진실하지 않고 말을 교묘하게 하여 아첨하며 알랑거리며 어진 사람을 시기하고 착한 사람을 비방하며 삿된 도에 들어간다. 또 임금은 밝은 안목이 없이 신하를 등용함으로 신하는 마음대로 사람을 속이고 임금에게는 간사한 말과 여자로 매수하여 속이느니라. 임금의 자리에 있어도 바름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속임을 당하니 이것은 자못 충성스러운 신하를 잃고 천심을 위반하는 것이다. 신하는 임금을 속이고 자식은 부모를 속이며 형제, 부부, 친척, 벗들 사이에 서로 속이며 각기 탐욕, 노여움, 어리석음을 품어 자신만을 위하여만이 가지려고 욕심을 부린다. 이것은 높은 사람, 천한 사람, 윗사람, 아랫사람의 마음이 다 같아 마침내 집을 망치고 몸을 망치며 앞과 뒤를 돌아보지 않고 내외 가족이 이것에 의하여 망하고 만다. 어떤 때는 가족, 친구, 마을 사람 중 어리석은 사람들이 이를 도모하는 데 이해관계로 서로 미워하고 원한을 맺는다. 부자이면서도 아끼고 베풀지 않으며 보배를 좋아해 더욱 욕심내니 마음은 고달프고 몸은 아프다. 그러다가 마지막에는 의탁할 곳이 없다. 혼자 와서 혼자 가는데 하나도 따라올 것이 없느니라. 선과 악, 재앙과 복은 목숨을 따라 생기나니 혹은 안락한 복을 받고 혹은 고통을 받으면서 뒤에 뉘우쳐도 참으로 어찌할 수 없다. 세상 사람들의 마음은 어리석고 지혜는 적어 선을 보고 미워하며 비방하여 그 착함을 생각하고 따르려고 생각하지 않으며 다만 악한 짓을 하려고 하여 법을 어기는 잘못을 저지르고 항상 도둑심을 품고 다른 사람의 이익을 부러워하며 얻은 재물을 낭비하고 다시 애써 구한다.
삿된 마음이 있어 바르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두려워하고 미리 헤아리는 생각이 없어 이를 당해서는 후회한다. 금생에는 국법에 의해 감옥이 있어 죄에 따라서 벌을 받고 전생의 도덕을 믿지 않고 선의 근본을 닦지 않음에 의해서 금생에 또 죄를 짓는다. 천신은 죄를 기억하여 명부에 기록하여 목숨이 마칠 때 영혼은 악도에 떨어지고 그리하여 삼악도에서 자연히 한량없는 고통을 받고 그 가운데 돌고 돌아 세세생생에 벗어날 기약이 없고 해탈을 얻기 어려우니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느니라. 이것이 두 번째 큰 악이고 금생에 받는 큰 고통이며 다음 생에 받는 큰 과보이니 이 같은 고통을 비유하면 큰 불길 속에 사람의 몸을 태우는 것과 같다. 이 세상 사람들 가운데 능히 일심으로 생각을 제압하고 몸을 단정히 하며 행동을 바르게 하여 홀로 모든 선을 닦고 모든 악을 범하지 않으면 무먼제도 되고 복덕과 구원 장수열반의 도를 얻나니 이것이 두 번째 큰 선이니라. 사. 사음의 악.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 세 번째 악이란 세상 사람들은 서로 의지하고 도우면서 함께 모여서 하늘과 땅 사이에서 살고 있는데 그동안 누리는 수명은 얼마 되지 않는다. 위로는 현명한 사람, 덕이 있는 사람, 존귀한 사람, 부귀한 사람이 있고 아래로는 가난한 사람, 천한 사람, 불구자나 어리석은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 착하지 못한 사람이 있어 항상 삿된 악을 품고 애욕의 번뇌가 가슴속에 가득 차서 애욕의 어지러운 생각으로 앉으나 서나 편안하지 않고 탐하는 생각으로 질투하여 부질없이 얻으려고 한다. 이성에는 독이 들어 삿된 태도로 방자하게 놀아 자기 부인을 싫어하고 미워하며 남모르게 도리에 어긋나게 다른 여자 집을 출입하면서 재산을 낭비하고 법도를 어기느니라. 또한 모임을 만들어 서로 싸우고 때리고 찌르고 해서 도에 어긋나게 강탈한다. 악한 마음밖에 없어 스스로 선업을 닦지 않고 도둑질이나 사기로 조금의 이익을 보면 욕심은 더해서 다른 이를 협박하고 두렵게 하는 짓을 일삼고 자기 처자만을 양육한다.
방자한 마음과 즐기려는 생각을 가지고 항상 즐기기만 하여 친족이나 위아래를 가리지 않고 부질없는 짓을 하여 가족 모두를 걱정시키고 괴롭게 한다. 또 국법으로 금한 법을 두려워하지 않는 등 이러한 것은 사람이나 귀신에게 알려지고 해와 달이 비춰보며 신명이 기록한다. 이런 까닭에 자연히 삼악도에 떨어져 한량없는 고뇌를 받고 그 가운데 돌고 돌아 세세생생에 나올 기약이 없고 해탈을 얻기 어려우니 이 고통은 이루다 말할 수 없느니라. 이것이 세 번째 큰 악이고 현세에 받는 큰 고통이며 다음 생에 받을 큰 과보이니 이와 같은 고통을 비유하면 큰 불길 속에 사람의 몸을 태우는 것과 같다. 이 세상 가운데 사람이 능히 일심으로 생각을 제압하고 몸을 단정히 하며 행동을 바르게 하여 홀로 모든 선을 닦고 모든 악을 범하지 않으면 몸은 제도되고 복덕구원 천수열반의 덕을 얻나니 이것이 세 번째 큰 선이니라. 오. 거짓말의 악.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 네 번째 악이란 세상 사람들이 선을 닦으려고 생각하지 않고 더욱더 보고 듣고 하여 여러 가지 악을 범하며 이간질하고 욕하며 거짓말하고 아첨하는 말을 하며 서로 비방하며 마음이 어지럽고 착한 사람을 미워하고 시기하며 현명한 사람을 무너뜨리고 부부만이 즐기고 부모를 섬기지 않으며 스승과 어른을 소홀히 하고 친구에게 신의가 없어 성실하지 않는다. 존귀한 자리에 오르면 자기만이 도리를 한다 하고 함부로 위세를 부리어 남을 업신여긴다. 자신을 알지 못하고 악을 짓고도 부끄러운 줄 모르며 스스로 강한 것을 내세워 남에게 공경과 어렵게 대한 것을 받고자 한다. 천지신명과 해와 달을 두려워하지 않고 굳이 선을 닦지 않으므로 제도하기가 어렵다. 스스로 건방져서 항상 위와 같이 함으로 근심과 두려움과 교만한 마음을 품고 있다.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악은 전신이 기록하느니라. 그러나 전생에 얼마간의 복덕을 짓는 것에 의해 작은 선으로 부지하고 보호되지만 금생에 악을 지어 복덕을 다 소모해버리면 모든 착한 귀신이 다 함께 그 사람을 떠나고 마는 것이니 몸은 홀로 남아 의지할 곳이 없게 된다. 수명이 마치면 모든 악업이 돌아와 자연히 악업에 이끌려 가느니라. 또 이것이 천지신명에게 기록되어 재앙과 허물에 의해 끌려가나니 죄의 과보는 버리고 여일 수가 없다. 전생에 지었던 것에 의해 불가마에 들어가서 몸과 마음이 꺾이고 부서져 괴로운 마음뿐이다. 이때 후회도 어찌할 수 없다. 하늘의 도리는 어긋남이 없는 까닭에 자연히 사막도에 떨어져 한없는 고통을 받고 그 가운데 돌고 돌아 세세생생 나올 기약이 없고 해탈을 얻기 어려우니 이 고통은 이루다 말할 수 없느니라. 이것이 네 번째 큰 악이고 금생에 받는 큰 고통이며 다음 생에 받는 큰 과보로 이 같은 괴로움을 비유하면 큰 불길 속에 사람의 몸을 태우는 것과 같다. 이 세상 가운데 사람이 썰심으로 생각을 제압하고 몸을 단정히 하며 행동을 바르게 하며 홀로 모든 선을 닦고 여러 가지 악을 범하지 않으면 몸은 제도되고 복덕 구원 천수 열반의 덕을 얻나니 이것이 네 번째 큰 선이니라. 육. 음주의 악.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 다섯 번째 악이란 세상 사람들이 어슬렁거리며 게을러서 그다지 선을 닦지 않고 몸을 다스리지 않으며 일을 하지 않으므로 가족 권속 등이 굶주리고 추워 떨며 빈궁하여 괴로워한다. 부모들이 가르쳐 충고하면 눈을 부릅뜨고 말대꾸하며 부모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거역하며 반역한다. 비유하며 원수와 같이 하여 자식이 없는 것만 갖지 못하다. 술에 취하여 절약하지 않으니 대중이 다 꺼리고 싫어하며 은혜를 배반하고 의리를 저버리며 보답하는 마음이 없으므로 빈궁하고 곤란해도 얻을 수가 없다. 삿된 짓을 하여 남의 이익을 횡령하고 제멋대로 놀면서 소비하고 종종 장난기 있는 습관으로 흥청거리며 자기 생활을 지탱하려 한다. 술에 취하고 구미에 당긴 음식만을 먹으며 음식에 절제가 없고 마음 내키는 대로 방탕하며 어리석고 둔하여 반항하고 사람들 사정을 모르고 우격다짐으로 남을 억누르려고 하며 다른 사람이 선을 행함을 보고 미워하고 질투하고 이를 싫어하고 의리도 예의도 없고 뉘우치려고 하지 않으면서 스스로 정당하다고 생각하니 타일러 깨우쳐 줄 수 없다. 육친권속들에게 도울 것이 있는지 없는지를 걱정하지 않으며 부모의 은혜도 모르고 스승과 친구의 의리도 없이 마음은 항상 악을 생각하고 입으로는 항상 악을 말하며 몸으로는 항상 악을 행동하여 일찍이 한 번도 선을 닦은 일이 없고 성인과 모든 부처님의 법문을 믿지 않는다. 진리를 닦아 고통의 세계를 건널 수 있는 것을 믿지 않고 또 죽은 후 영혼이 다시 태어남을 믿지 않으며 선을 닦아 선을 얻고 악을 범해 죄를 받음을 믿지 않는다. 참된 사람을 죽이려고 하고 화합된 승가를 분열시키려고 하며 부모, 형제, 권속 등을 해치려고 하니 육친권속이 그를 증오하여 차라리 죽기를 바란다. 이와 같이 세상 사람들의 마음은 다 그러하여 지극히 어리석고 우매하면서도 스스로 지혜가 있다고 한다. 그러나 인간의 태어남이 어디로부터 오고 죽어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어질지 않고 순종하지 않아 천지의 도리를 거스르면서도 그 가운데 요행을 바라고 오래 살려고 하지만 반드시 죽음이 오고 마는 것이다. 자비의 마음으로 가르쳐 타일러 그로 하여금 선을 생각하게 하며 생사와 선악에 대한 이치가 있는 것을 깨우치려 하나 굳이 이것을 믿으려 하지 않는다. 친밀하게 말하여 주지만 사람에게 아무런 이익이 없다. 그들의 마음은 꽉 막혀서 생각이 열리지 않나니.
수명이 다할 때를 당해서 뉘우치고 두려워하나 미리 선을 닦지 않아 마지막에 임해 후회한들 어찌할 도리가 없느니라. 천지 사이에 오도가 분명하며 그 이치는 넓고 깊고 미묘하다. 선과 악의 과보에 응해 자기가 지은 업은 자기 스스로 그것을 받지 그 누가 대신할 사람이 없다. 자연의 이치에 따라 그 지은 바에 응해 재와 벌이 목숨을 쫓아 따라다니니 여일 수 없다. 착한 사람은 선을 닦고 즐거움으로부터 더 즐거운 곳에 들어가고 지혜는 더욱 밝아지지만 반면 나쁜 사람은 악을 범하여 괴로움은 더 심하고 어둠은 더 어두워지니라. 그 누가 이 이치를 잘 알고 있는가? 다만 홀로 부처님만이 알고 계실 뿐이다. 가르쳐 여러 번이나 믿는 사람은 적고 생사는 쉴 사이가 없으며 악도는 끊임이 없다. 이러한 세상 사람들이 많아 다 말할 수 없고 이 사람은 자연히 사막도에 떨어져 한량없는 고통을 받고 그 가운데 돌고 돌아 세세생생에 나올 기약이 없으며 해탈을 얻기 어려우니 이러한 고통은 이루다 말할 수 없다. 이것은 다섯 번째 큰 악이며 금생에 받는 큰 고통이며 다음 생에 받는 큰 과보로 이 같은 고통을 비유하면 사람의 몸을 큰 불길 속에 태우는 것과 같다. 이 세상 가운데 어떤 사람이 능히 일심으로 생각을 제압하고 몸을 단정히 하며 생각을 바르게 하여 말과 행동이 서로 일치되어 다르지 않으면서 홀로 모든 선을 닦고 여러 가지 악을 범하지 않으면 몸은 제도되고 복덕 구원 천수 열반의 덕을 얻나니 이것이 다섯 번째 큰 선이니라. 나무 서방 대교주 무량수 여래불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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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원이처공도 보급어일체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구 동교무량수 개공성불도.